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에서 전기 자동차를 가장 많이 타는 나라 top 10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위 중국은 가장 많은 전기 자동차가 등록되어 있는 나라로 환경보호와 에너지 절약을 위해 전기 자동차 보급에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2위 미국은 전기 자동차 시장이 성장하고 있으며 연방 및 주정부의 장려 정책으로 인해 전기 자동차 보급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3위 독일은 자동차 산업이 강한 나라로서 전기 자동차 보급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4위 노르웨이는 전기 자동차 보급을 촉진하기 위해 세제 혜택을 제공하고 재생 가능 에너지를 활용하여 친환경적인 교통수단을 선호합니다. 5위 네덜란드는 전기 자동차 인프라가 잘 구성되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전기 자동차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6위 프랑스는 친환경 자동차 보급을 촉진하기 위해 정부 지원을 받고 있으며 전기 자동차 수요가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7위 스웨덴은 환경보호 정책이 강화되고 있어 전기 자동차 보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8위 영국은 전기 자동차 보급을 촉진하기 위해 정부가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며 전기 자동차 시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9위 일본은 기술력이 뛰어나 전기 자동차 산업에 힘을 실어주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전기 자동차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10위 캐나다는 친환경적인 교통수단을 선호하고 전기 자동차 보급을 촉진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에서 전기 자동차를 가장 많이 타는 나라 top 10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각 나라는 환경보호와 에너지 절약을 위해 전기 자동차 보급에 노력하고 있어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